동네 공원입니다. 아유, 뭐 한가하게 아이들이 이렇게 놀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죠? 어, 여긴 뭐 어딜 가나 어, 이렇게 <laughs> 여유 있게 놀 만한 데가 참 많이 있어요. 예. 어, 여기는 사실 저 앞이 지금 바다입니다. 강이 아니고요. 캐나다는 이 밴쿠버 지역은 어, 바다도 있고 호수도 되게 많고 산도 굉장히 많고 그래서 자연경관이 아주 뛰어난 곳이잖아요. 지금 아침 시간이라 어, 물이 지금 다 빠져 있는데요. 이제 저녁 때가 되면은 여기 물이 쫙 들어오거든요. 예. 그죠? 실감나죠? 바다라는 게. 예, 물이 저기 지금 있습니다. 예. 캐나다도 요즘은 그 가뭄 때문에 어, 좀 많이 심각한 모양이에요. 한국에 있다가 캐나다에 오면은 어, 도착하면서부터 뭔가 나사가 하나 빠진 것처럼 여유로워지거든요. 저는 그 미국에서 살고 또 캐나다에 살면서 항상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떻게 이 나라 사람들은 이렇게 놀고 어, 이렇게 휴일도 많고 막 일 년에 막 보름씩 한 달씩 여행을 다니면서 어떻게 그러고도 먹고 사나? 아니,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잘 사나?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. 우리는 <laughs> 정말 경상도 말로 쇠가 빠지게, <laughs> 그죠? 그렇게 해도 참 살기가 힘든데 왜 그럴까요? 네, 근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한 가지 확실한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, 아, 우리나라는요, 제품을 만드는 데 비해서 이 나라 사람들은 어, 아이디어를 팔지요. 우리는 제품을 팔고 이 사람들은 아이디어를 팝니다. 설계도를 팔고. 무슨 얘기냐면 그 현대 문명의 이익이라고 하는 대부분의 것들, 뭐 전기, 뭐 전화기, 냉장고, 뭐 핸드폰, 뭐 엠알아이, 뭐 거의 대부분의 것들이 서양에서 다 개발이 된 거거든요. 조금 더 구체적으로 미국에서 개발된 것들이 어, 절대 다수입니다. 그러니까 뭐 텔레비전 같은 것도 사실은 원초 기술은 다 미국이 갖고 있는 거죠. 예. 그쪽에서 만들고, 핸드폰도 마찬가지고요. 카메라도 마찬가지고, 거기서 다 만든 거를 어, 우리는 열심히 어, 만들기만 하죠. 제작을 하기만 하죠. <laughs> 그러니까 사실 몸은 바빠도 돈이 별로 안 되는 겁니다. 그죠? 아, 이제 앞으로 세상은 점점 더 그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? 음, 기획력, 아이디어 이런 것들이 돈이지, 뭔가 제품을 만드는 거, 잘 만드는 거, 별로, 별로 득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. 그죠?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 교육이 바뀌어야지 됩니다. 우리나라는 그 제품을 만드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. 어떤 답을 정해놓고 그 답을 찾는 그런 교육을 시키죠. 근데 서양 사람들은 답이 없죠, 애시당초. 답을 만들어가는 교육을 시키죠. 그 교육 자체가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. 그러니까 토양이, 그 교육이라든가 문화적인 그런 토양이, 사회적 분위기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은 그러기가 쉽지 않거든요. 자, 창조적 아이디어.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아, 조금 이렇게 남다른 생각을 하고 속된 말로 좀 또라이 짓을 하고 뭔가 특이한 행동을 하는 사람, 그런 거를 인정해 줄 줄 아는 사회가 돼야지 됩니다. 여러분의 자녀가 만약에 그렇다면 어, 이십일 세기에는 훌륭한 인재가 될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말 잘 들어라, 말 잘 들어라 그래가지고 그냥 그 공식대로만 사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. 참 슬픈 이야기는요, 여러분, 어, 예전에 이제 카세트 테이프가 있었잖아요. 그 다음에 씨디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지금 우리는 지금 음악을 어떻게 듣죠? 전부 엠피쓰리 파일로 듣잖아요. 엠피쓰리. 그게 지금 전 세계의 음원 파일 아닌가요? 일반적으로 사용되는. 근데 여러분, 엠피쓰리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다라는 거 아세요? 한국 사람이 개발한 겁니다. 그거. 그런데 공교롭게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을 우리나라에서 유행시키지 못했습니다. 예. 원초적 기술은 우리나라에서 참 드물게 그 세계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지만 그거를 유행시키고 그 플랫폼을 발전시킨 것은 역시 또 미국입니다. 예. 그 애플사에서 아이튠즈라고 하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엠피쓰리를 보급하는데, 어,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잖아요. 그 엠피쓰리를 그 개발한 우리나라의 그 발명가는 지금 조그만 회사에서 이사직을, 뭐 그러니까 큰 돈도 못 벌었다고 그래요. 참 안타깝죠, 그죠? 한 번쯤 생각해 볼 그런 일입니다. 자, 우리 조금 일하고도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, 어, 그런 뭐가 없을까? 우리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는 밴쿠버입니다.